공식적으로 전 세계 인구 78억 7,496만 인구 중 14억 인구가 중국인으로 현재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. 그래서 중국은 인구수가 많다며 수십 년간 한 자녀 정책을 고집해왔으나 지금은 중국도 피해갈 수 없는 저출산 고령화 문제로 2016년 두 자녀 정책을 도입하였지만 5년 만에 세 자녀 정책을 내놓았습니다. 하지만 중국 정부는 남아선호 사상으로 남녀 성비 불균형과 싱글족과 딩크족이 많은 현재 젊은 세대의 가치관 차이로 인구를 늘리기 어려울 수 있다 며 정부 관계자는 젊은 사람들의 생각이 문제라는 목소리도 있는데요. 세 자녀 정책에 연관이 있는 젊은 시민들은 정부의 정책에 냉담한데요. 출산하고 아기 한 명 키우기 위해서는 양육비 부담이 크기 때문에 맞벌이하는 경우가 많은데 정부는 여건 조성이 없이 출산 독려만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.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현재 결혼을 하더라도 아이를 포기하고 부부 삶을 좀 더 윤택하게 보내길 원하고 있으며 자식을 낳고 싶으면 딱 한 명만 갖겠다는 부부들이 늘고 있습니다. 이 문제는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일어나고 있는데요. 현재 전 세계에서 제일 낮은 출산율 0.84명으로 대한민국 인구 소멸을 앞당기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원인을 올바르게 개선하고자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예비 부부와 현재 저학년 자녀들을 키우는 부모들의 의견에 귀담아 듣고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